삶에 대한 진실을 일찍 깨달느냐 늦게 깨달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결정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엄마들이 아기를 가지면 태교를 합니다. 뱃속에 든 아이를 생각해서 여러 가지 행동 거지를 조심하죠. 왜냐하면 내가 잘못해서 혹시나 그 아이의 미래에 문제가 있을까 봐 그 미래를 생각을 하거든요. 애가 태어나면 엄마들이 조기 교육을 시키려고 애를 써요. 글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치고 교육을 시키려고 애를 써요. 왜 그래요? 그 지금 교육시키는 그때를 위해서가 아니고 애가 나중에 스무 살, 서른 살 됐을 때를 생각해서 교육을 그렇게 시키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미래에 어떻게 된다라는 그걸 부모는 먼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는 그걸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귀찮죠. 엄마가 자꾸 뭘 하라는, 나 놀고 싶은데. 미래의 진실을 모르는 거야. 자기 인생의 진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시킨 걸 안 하고 지 맘대로 놀면 나중에 스무 살, 서른 살 돼서 아, 그때 하라는 걸 안 했던 게 크게 후회하는 때가 오잖아요. 그럼 그때는 이미 늦어요. 진실을 깨달았는데, 인생에 대한 진실을 깨달았는데 늦어요. 그때 가서 초등학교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 삶에 대한 진실을 얼마나 빨리 깨달느냐, 그게 중요하거든. 그런데 세계 칠십억 인류가 거의 대부분이 정말 가장 늦게 아는 진실이 뭐냐면 죽음이에요. 죽음 이후의 세계를 죽어서 진실을 깨달아요. 아이고야, 이 세상이 있구나. 이 세계가 있구나. 죽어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알아요. 종교는 뭐냐? 죽음이 오기 전에 죽음의 진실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아있으면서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배울 수 있다는 것, 이걸 깨달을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자, 그 늦게 안 진실이 그때 가서는 이미 돌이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지상에 사는 걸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다 그러죠. 이 지상, 지상의 삶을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삶이다. 우리 몸이 그렇죠. 그렇죠. 어디 가려면 시간이 걸리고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제약을 받잖아요. 그런데 마음의 세계, 영, 영혼, 저승은 어떤 세계냐 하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 이렇게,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초월한다. 초월한다는 말은 완전 자유란 말이거든요. 자유란 말이거든요. 네, 내 마음대로 오고 가고 할 수 있는 세계다 이 말 아니에요. 그렇죠. 초월하는 세계에 갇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세계는 초월하는 세계인데, 초월하는 세계인데 내가 갇혀야 된다는 걸 한번 생각해 봐요. 얼마나 참혹하겠나. 그러니까 덜커덕 죽어서 이 세계가 있구나. 가장 늦게 아는 진실이라는 거야. 그걸 언제 알아야 돼요? 태어나서 이미 알아야 돼. 성장하면서 이미 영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 죽어서 초월의 세계가 있다는 걸 알고 그 초월의 세계를 대비해서 살아야 되거든. 왜 초중고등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 대학이 있다는 걸 알잖아. 그렇죠. 대학이 있고 취직이 있고 내가 젊은 날 인생을 살아야 될, 풍요롭게 살아야 될 그 세계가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초중고등학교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거기는 그냥 공부 못해도 밥 먹이죠, 부모가. 옷도 사주고 다 해. 하나도 불편한 게 없어. 그런데 대학 딱 어떤 대학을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사람 인생이 달라져 버려.
대학 졸업해서 사회를 딱 나오면 완전히 결정돼 버려요. 거의 인생이. 그래서 그걸 대비하기 때문에 그 진실을 아니까 공부를 하는 거 아니야. 사람이 산다는 게 뭐냐 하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죽음 이후에 초월의 세계를 알고 그 초월적 세계에 가서 초월할 수 있는 삶을 사는 준비를 하는 게 인생이라니까 이게. 그런데 그걸 까마득히 모르고 완전히 모르고 초월의 세계에 덜커덕 갔는데 초월이 안 돼. 갇혀버려. 그 가장 늦게 아는 진실이라는 거예요. 인간들이 깨달지 못하는 진실이라는 거예요. 그 세계에 가서는 진실의 세계를 깨달으니까 이미 늦어. 그러면 그 초월할, 초월의 세계에 가서 초월하려면 내가 초월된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알겠어요? 초, 중, 고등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일류 대학을 들어가잖아. 과정이 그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면 초월의 세계가 살려면 여기에서 초월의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초월의 삶을. 초월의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자유로운 삶. 그 자유로운 삶이 뭐야? 자유로운 삶이 사랑하는 삶이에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하고 참되고 진실한 삶. 이 참이라는 삶, 참, 참, 양심, 사랑. 우리가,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이런, 이런 세계, 사랑의 세계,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야. 내가 양심적으로 살면 초월이 되죠. 자유롭지요. 진실하게 살면 초월이 되지, 야, 자유롭지요. 아무데도 구속을 안 받아, 내가 진실하게 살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약받는 삶, 세계인데 마음은 초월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초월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그 초월적인 삶을 살아가지고 어디에? 여기 가서 초월의 삶을 사는 거란 말이야. 이걸, 이걸 천국이라 그러고 이런 세계를 좋은 세계라 그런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뭘 살아요? 여기서 제약받는 집착하는 삶을, 이게 뭐냐 하면 갇힌 삶이거든. 갇힌 삶. 이게 뭐예요? 미움이야. 미움. 미움. 탐욕. 욕심. 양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욕심으로 산다. 이런 마음으로 사는 게 이게, 이게 완전히 갇힌 삶이라, 갇힌 삶이란 말이야. 탐욕 속에 갇힌다. 미움 속에 갇힌다. 욕심 속에 갇힌다. 시기와 질투 속에 갇힌다. 죄 속에 갇힌단 말이야. 죄 속에.
그러면 여기서 이러한 갇힘의 삶을 살면 여기 가서 어떻게 돼요? 갇힘의 삶을 산단 말이에요. 갇힘. 갇힘의 삶을 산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참혹한, 참혹한 세계단 말이에요. 이 세계가. 그런데 여기 가서 덜커덕 깨달으니까 뭐예요? 너무 늦게 안 진실이야. 늦게 안 진실이에요. 늦게 안 진실이기 때문에 여기 가서는 돌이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갇힌, 갇힘의 세계에 가게 되면, 이 갇힘의 세계에 가게 되면 들리는 소리는 탄식밖에 없다는 거야. 들리는 소리는 신음소리밖에 없다는 거야. 갇힘의 세계에 가면. 이 갇힘의 세계에 살면 어때요? 갇힘의 세계에 살면 언제나 불안하고 언제나 불만스럽고 얼마나 언제나 괴롭잖아. 자기 속에 갇히잖아. 이 속에 이렇게 갇힘의 세계에 가면 들려오는 소리는 탄식과 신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색이 없고 빛이 없는 세계라는 거야. 그 말은 아름다움이 없는 세계야. 오직 어떤 세계냐? 오직 존재만 하는 세계다. 존재. 존재만 하는 세계예요. 존재. 감옥은 존재만 하는 세계입니다. 영계, 지옥 말할 것도 없고, 저 감옥. 감옥에 인테리어를 해요. <laughs> 감옥에 감방을 아주 인테리어로 꾸며요. 음악이 있어요. 색이 있어요. 감옥은 존재만 하고 생존만 하는 세계예요. 갇힘의 세계라는 게. 소리는 후회밖에 없는 거야, 거기에. 이 존재 세계가 전부 다 뭐냐 하면 진실의 결과물이거든요. 매 끼마다 밥상에 올라오는 그 음식들, 밥을 비롯해서 모든 음식들 있지. 그 모든 음식들이 자기 존재 세계에서 진실하게 존재하지 않고는 거기에 못 올라옵니다. 그렇죠? 다 진실하게 존재해야만이 거기 올라올 수 있어요. 그 요리도 어떻게 했어요? 불이 했습니다. 가스레인지를 했다. 그 가스가 존재하는 것도 가스레인지도 진실하게 존재해야 돼. 그 고장나면 가스가 안 돼. 나물, 쌀, 물 전부가 뭐야? 그 존재의 법칙이 진실이야, 진실. 화학적인 이론이라는 게 진실이에요. 그죠? 조금이라도 거기에 오류가 생기면 거기 오기 전에 다 없어져 버려. 그렇죠?
우리가 쓰는 모든 도구들이 전부 다 진실의 결과물이야. 원리의 결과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 자체가 진실의 덩어리야. 이게 세포 자체가 원리적으로 존재하는 진실의 덩어리야. 그러니까 마음도 어때야 돼요? 마음도 진실해야 된단 말이야. 마음이 진실하고 몸도 진실의 덩어리가 하나 될 때 자연스러워진단 말이야. 자연스러워져. 그러니까 거짓말 탐지기 하면 다 나오잖아. 거짓말 탐지기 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딱 잡아내요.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거짓말 하는데 거짓말 탐지기는 물리적인 도구란 말이야, 이게. 그렇죠? 이 물리적인 기계인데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아? 내 마음을 알잖아. 삐 하고 소리 나잖아, 거짓말하면. 그게 뭐예요? 마음이 진실해야 되고 몸은 진실 덩어리니까 마음과 몸이 진실할 때 거기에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림의 세계, 이 초월의 세계로 가면, 초월의 세계로 가면 들리는 게 음악이고 보이는 게 빛과 색이라는 거야. 그 세계가. 죽음이 가장 늦게 안 진실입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걸 죽어서 알아. 죽어서 거기서 알아. 그 진실을 어디서 알아야 돼요? 세 살, 네 살 때부터 알아야 되는 거야. 그때는 모르더라도 그때부터 이미 진실의 교육을 시켜나가야 되는 거야. 양심의 교육을 시키고 위하여 살고 사랑하고 살고 용서하고 사는 그것을 교육시키는 게 뭐야? 죽음 이후의 세계를 위해서. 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공부를 그토록 열심히 시켜? 대학이라는 데가 있기, 사회에 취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기가 진실이야. 근데 여기를 다 놓치면 여기서 망쳐지지요. 여기서는 돌이켜가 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는 후회해도 소용없어. 이미 늦었어. 여기서 그 진실을 알면 안 돼. 여기서부터 진실을 준비해야 돼. 죽음 이후의 세계, 이 진실을 어디에서? 여기서 준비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준비해 가가지고 여기 초월의 세계로 가야 된단 말이야. 초월의 세계. 제약의 세계에서 초월의 세계를 준비하는 게 뭐야? 초월된, 초월된 정신세계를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그게 뭐라고? 진실, 양심, 사랑, 위함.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도덕적 덕목의 그것이 뭐예요? 초월적 삶을 가르치는 거란 말이야. 그 초월적 삶을 가지고 살 때 어떻게 가? 초월의 세계를 가서 자유를 누린단 말이야. 그런데 갇힘의 세계에 살면 여기는 뭐야? 존재만 하지 존재 의미가 없어. 여기 가면은 존재만 할 뿐이야. 감옥은 존재와 생명, 생존만 있지 거기는 의미가 없잖아. 감옥이라는 곳이.
그래서 초월의 세계에 가서 갇힌다는 참혹함이 얼마나 크냐. 그걸 모르는 게 타락한 인간들의 치명적 무지다 이 말이야. 그게 영적 무지라는 게. 그게 타락의 결과라는 거예요. 석가모니나 예수나 공자나 이런 어른들은 살아있으면서 초월적 나를 지, 시간과 공간에 제약을 받는 여기에서 의식은 초월적 의식을 가질 수 있는 훈련을 가져가지고 그 초월적 세계로 갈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하는 게 종교의 역할이었다는 거야. 그것을 이렇게 살아서 젊은 나이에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천만다행이라는 거예요. 천복이고 천행이라는 거예요. 그런 자기 전에 복된 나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